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왕딸기를 먹어볼 텐데요. 먼저 왕딸기의 크기는 어마어마한데 <laughs> 이만해요. 이렇게 엄청나게 큰 제가 왕딸기를 시식해 보겠습니다. 왕딸기 먹어보겠습니다. 한입 베어 먹어도 이렇게 크네요. 네, 저는 왕딸기 이렇게 먹어봤는데 굉장히 시지도 않고 달아요. 그 밑에 거 하얀 거 있죠? 그것도 전혀 시지가 않아요. 그래서 <laughs> 정말 그 양이 많고도 정말 그 작은 딸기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. 저의 솔직한 평가였습니다. 네, 별점을 주고 싶은 거면요. 네, 저의 별점은 바로 <coughs> 저희 별점은 바로 저희 점수는 8.5점. 왜냐면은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달고 양도 많고 <coughs> 밑에도 아주 달고 그런데 좀 부족한 게 있다면 이게 좀 양이 좀 적게 들어있어요. 그래가지고 크지만 양은 적은 게 그게 단점이라 생각하고 여기서부터 왕딸기 시식 끝내겠습니다.